앞으로 이제 긴 운동을 할 텐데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 이제 머리를 행정법이 이제 좀 들어갈 만하게 좀 이렇게 느슨하게 이제 스트레칭도 시켜드리고, 그리고 또 행정법을 공부할 만한 상태로 이렇게 좀 만들어 드리고, 이런 것을 목적으로 한 게 이 강의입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첫 단추를 잘 꿰자 이렇게 이제 왔을 것이고요. 저도 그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뭐 모든 강의를 다 정성을 그리우지만은 이 강의는 정말로 이제 저한테는 이제 제일 어려운 강의입니다. 제일 쉬운 강의 뭐냐면 파이널 강의 이런 거예요. 파이널 강의 그런 거는 다 안다는 전제로 그냥 뭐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수준에 오른 사람들끼리 이제 주고받는 그런 강의인데, 이거는 정말 이제 백지다 이렇게 생각하고서 이제 그림을 그려놨기 때문에 책임감도 굉장히 크고, 내가 이거 잘못 그려놨다가 이제 이 사람들 인생 혹시 <laughs> 어떻게 될까 막 그런 생각부터 온갖 생각이 이제 다 들게 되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강의도 좀 정성스럽게 준비를 했어요. 작년에 한 거를 뭐 많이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강의 같은 경우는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어요? 못하겠다. <laughs> 그거 있잖아요. 그거 질문 하나 드려보면은, 행정법 하면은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에 이제 그 들어보는 그 말이 무엇입니까? 행정법이란 과목에 대해 다른 과목과의 어떤 차이. 행정법 과목을 시중에서 이제 뭐라고 말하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건 진실에 가깝긴 한 거예요. 뭐라고 그러냐면은, 행정법이라고 하면은 보통 이렇게 말해요. 진입장벽이 높다고. 네. 진입장벽이 높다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이게 이제 제일 많이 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은 많이 하면은 근데 어느 순간 효자 과목 된다고. 요게 이제 행정법 관련한 두 가지 얘기인데, 요게 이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이게 효자 과목 될 때까지 되게 오래 걸린다고. 최소 이제 3회독은 해야 뭐가 될 것이고, 네가 1회독이나 2회독 할 때는 한마디도 모를 텐데 걱정하지 마라. 원래 그런 거다. 원래 그런 거고, 3회독 이상은 해야 그나마 뭐가 알 거고, 어느 순간 되면은 이제 답이 보일 거다. 뭐 이제 요런 게 이제 약간 행정법에서 이제 통용된 내용입니다. 이제 그래 여기까지 온 또 어떤 좀 그나마 다행인 거고, 이제 그런 말에 이제 가만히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3회독을 해도, 아까 전에 저희 카페에 이제 뭐 5회독을 해도 50점을 맞았다는 그런 사람들 사실 되게 많아요. 그게 웃을 일이 아닌 게 진짜로 많아요. 그런 경우가. 근데 저는 그게 뭐 어느 정도는 이제 인정하는 부분도 있고 또 인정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일단 진입장벽이 높다는 건 인정합니다. 그건 인정해요. 오케이요. 하지만은 이것도 오케이요. 효자 과목이 될 거라는 것도 이것도 오케이지만은 요거 하는데 굳이 3회독까지 필요하다? 요거는 not okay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는 이유, 그리고 이렇게 진입장벽이 높은 그 이유는 뭐 간단합니다. 진입장벽이 높은 이유는 뭐냐면은 낯설어서 그래요. 낯설어서 처음부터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 그리고 또 이게 이제 많이 해야 된다는 이건 뭐냐면은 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양이 너무 많아. 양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낯설고 양이 많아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은, 그렇다면은 내가 이것을 익숙하고 양을 적게 그렇게 시작할 때 이렇게 왁구를 짜주면은 그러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갈 때 훨씬 이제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이 강의를 이제 기획을 하고 이제 가다듬어 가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면은 이제 저도 이제 뭐 영화 같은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MCU 있지 않습니까? MCU? MCU가 뭡니까? 예, 이제 미국에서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마동석 시네마틱 유니버스라고 그러잖아요. <laughs> 아무튼 이 MCU가 있단 말이에요. MCU가 있는데 이게 이제 뭐 기억도 안 나요. 제가 되게 어릴 때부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되게 되게 어렸을 때부터 시작해서 그때는 이제 뭐 태초에 아이언맨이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아이언맨도 뭐 한 뭐 4탄까지 나왔나? 그렇죠. 뭐 헐크도 있었고, 뭐 토르도 있었고, 뭐 많잖아요. 기억도 안 나요. 그리고 뭐 블랙 위도우도 있고, 뭐 이렇게 해서 또 얘네들끼리 모여서 어벤져스도 있고, 심지어 뭐 나중에는 무슨 그 너구리가 나와가지고 막 I am Groot 막 그것만 하는 거 있잖아요. 예, 그 영화도 있고. 근데 이게 사실은 이제 다 이 하나의 과목이란 말이에요. 이 하나의 과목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행정법 그 비유하자면 이런 거야. 이게 양이 너무 많아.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볼 때는 그냥 그러리나 봅니다. 이게 한 뭐 어벤져스 한 3 정도 볼 때 이제 앞에가 하나도 기억이 나도 도대체 얘네들이 관계가 어떻게 되지? 뭐 아무것도 몰라요. 그래가지고 다 보고 나면 그냥 그 순간순간을 그냥 봐왔던 것일 뿐 나중에 이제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게 뭐가 있어요? 요새 뭐가 있냐면 영화친구 김시선이 있어요. 유튜브에 보면은 영화친구 김시선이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만 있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 채널이 있어요. 이거 다 합하면 아마 러닝타임이 30시간이 넘을 거예요. 러닝타임. 왜냐면 영화가 뭐 한 20개는 될 거예요. 20개 더 될 것 같은데? 예, 한 40시간 될 겁니다. 예, 영화친구 김시선을 보면은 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시작해요. 이 남자는 이제 뭐 아이언맨이라면은 여기 수트를 입은 한 남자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서 시작해가지고 0.5시간, 30분 동안 이거 다 요약해줘. 물론 디테일은 없지. 그래도 이거 30분을 보면은, 이거 30분을 보고 나서 이걸 보면은 이제 그러면은 이제 굉장히 어떤 그 허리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허리가 세워져 있는 상황에서 이제 살을 붙여나가기 때문에 이게 이제 훨씬 이제 잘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운동도 보면은 여러분들이 믿기 어렵겠지만 저도 예전에 PT 이런 걸 한 적이 있어요. 물론 뭐 지금 뭐 네 몸을 보니까 뭐 그건 상상도 안 된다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아직 한 10년 전에 그런 걸 받은 적이 있어요. 그걸 받았던 이유는 이제 혼자서 운동하는 법을 잘 몰랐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걸 한 1년간 이제 꾸준히 받았는데, 그때 제가 되게 놀랐던 게 가면은 굉장히 긴 시간 운동을 많이 시킬 줄 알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그렇게 하더라고요. 이제 5분 정도 스트레칭을 시켜요. 스트레칭을. 스트레칭하는 법도 알려줘요. 그리고 5분 정도는 그 러닝머신 한 6 정도에 놓고서는 이제 빠르게 걸으라고 그래요. 그러고 나가지고 한 50분 정도 운동시킵니다. 50분 정도 운동시키면 그러면 굉장히 신기하게도 이게 총 합이 이제 60분 정도밖에 안 되는데, 내가 제 아무리 열심히 90분 운동한 것보다 훨씬 막 근육도 막 다 지쳐있고 훨씬 운동이 많이 되어 있어. 이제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은 여기에서 이제 몸을 유연하게 해놨고 또 여기서 이제 몸을 달구어 놨기 때문이죠. 그래가지고 이 강의도 이런 영화친구 김시선이나 PT에서 앞에서 하는 이런 워밍업 그런 느낌으로 이제 그런 효과를 주기 위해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나아갈 행정법 기본 강의는 100강 정도 되신다고 보면 돼요. 선생님들이 이제 시작할 때는 여러 가지 말을 할 거예요. 뭐 16회에 끝난다, 24회에 끝난다. 저도 그렇습니다. 24회에 끝난다고 공지가 날 거지만 그건 뻥입니다. <laughs> 그렇게 되지 않아요.
보강도 많이 할 것이고, 어떻게 하다 보면 결국 100강 정도에 수렴되게 돼 있어요. 그것은 뭐 역사가 말해줘요. <laughs> 뭐 지금 저뿐이 아니에요. 다 그래요. 예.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한 강에 또 이제 막 60분이 넘는단 말이에요. 그거 100시간 보면은 이거 재밌는 영화도 40시간이 넘어가면 기억이 나지 않아. 영화도 기억이 나지 않는데 행정법을 100시간 넘게 되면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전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3회독 할 때까지는 하나도 모르겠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없도록, 그런 일이 왜 3회독해? 나는 그래도 한 1, 2독하면 될 것 같은데? 라는 걸 하기 위해서 영화친구 김시선을 제가 만들어 드리겠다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이번 강의 목적입니다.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스파인, 허리를 제가 세워 드리는 게 이 강의 목적이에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긴 운동을 할 텐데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 이제 머리를 행정법이 이제 좀 들어갈 만하게 좀 이렇게 느슨하게 이제 스트레칭도 시켜드리고, 그리고 또 행정법을 공부할 만한 상태로 이렇게 좀 만들어 드리고, 이런 것을 목적으로 한 게 이 강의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어떤 그 강의 내용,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뭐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지금 이제 나눠드린 것을 보시면은 크게 이제 practice는 연습이라는 뜻이죠. 연습으로 practice 1, 2, 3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2는 아직 다 안 나왔어요. 2는 아직 안 나오고 한 절반 정도 나왔어요. 1, 3는 이제 다 나온 것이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practice 1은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행정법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전제 지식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오늘 배울 거예요. 오늘. 네, 오늘 이제 해볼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 행정법에 위한 뭐라 그럴까, 그동안에 내가 공대를 다녔거나 아니면 뭐 법과 전혀 관계가 없는 뭐 이과 쪽에 있었건 문과 쪽에 있었더라도 법을 전혀 몰랐던 그런 사람들이 행정법을 배워 알기 위해 이제 알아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기본 강의에서 다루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기본 강의는 또 그 나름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또 격차가 나는 거예요. 어떤 애는 별로 안 어려워하는데 난 되게 어렵다. 그게 내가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걔는 뭐 자기도 모르지만은 어딘가에서 뭐 좀 주워드는 풍물이 있어. 법에 대해서 근본 베이스가 있어. 행정법 자체는 없어. 법에 대해 근본이 있어. 이제 그런 사람이랑 그런 것이 없는 사람이 이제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을 좀 무차별하게 이제 만들어드리는, 그런 것을 좀 행정법을 편안하게 만들어드리는 그게 이제 practice 1에서 할 거고, practice 2는요, 이건 그냥 실전이에요. 그래가지고 OX 진짜 기출문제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보시면은 뭐 22년도 당장 올해 기출된 뭐 국가직 문제라든지 소방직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뭐 지난 이제 뭐 십몇 년간 기출되었던 각종의 기출 문제들을 제가 다 출처를 써놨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런 지문이 이제 한 90개 정도 이제 나갈 거예요. 90개 정도 나갈 건데 실제로 이제 다 풀어드리진 못하고요. 좀 넉넉하게 된 거고, 지금 목표는 한 80개 정도, 한 10개 정도는 못 풀어드리더라도 한 80개 정도 이제 풀어드릴 겁니다. 진짜 기출문제예요. 그거 맞으면 여러분들이 시험 보는 그 기출문제예요. 근데 요게 이제 왜 이렇게 양을 잡았냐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사지선다형으로 20문제 보잖아요. 사지선다형으로 20문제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 3회 혹은 4회 하는 이 강의를 가지고서는 요 뭐라고 그럴까? 요 이제 한 회치 시험 문제를 다 이제 맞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런 한번 도전을 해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것들은 뭐 그냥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이거나 아니면은 이거 자체는 출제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행정법을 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거나, 네, 그런 지문들만 선별이 된 겁니다. 뭐 그냥 어디 그냥 듣보들 지문이 아니에요. 이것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엄청 많이 볼 지문들이거나 아니면은 이제 반드시 알아야 될, 이거 자체는 너무 시시해서 안 나와도 그래도 꼭 알아야 돼. 그런 지문들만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걸 진짜로 다 풀 거예요. 예, 그래서 요게 어떻게 보면은 이번 강의의 이제 그 가장 중심이 될 것이고요. 그리고 practice 3은 이 practice 2를 이제 하는 과정에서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끝날 건데, 요것은 이제 뭐냐면은 사례 문제예요. 사례 문제. 그래가지고 그 20년도였나? 이게 소방 간부 문제거든요. 예. 보시면은 네, 20년도 소방 간부 문제죠. 그래서 뭐 시행처를 어떻게 뭐 일부러 고른 건 아니고 어떤 수업에서 이제 다루기에 좀 좋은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으면서도 좀 고난이도 그런 사례를 하나 골라보니까 이제 이게 나왔는데, 요 문제가 굉장히 좋아요. 이 문제가 굉장히 좋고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 강의 한 3, 4회밖에 안 들었는데 내가 고난이도 사례 문제까지 풀어낼 수 있다는 어떤 좀 그런 자신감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놓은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했는데 난 이거 잘 못 풀겠다. 그래도 풀면 좋은 거지만은 못 풀었다 뭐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런 것을 접해보고, 아, 이게 이제 내가 앞으로 풀 최고 난이도의 문제가 이런 거구나. 그렇게 이제 그걸 얻어가시면 되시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practice 3까지 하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 강의 이제 완강하시고 이제는 뭐 그때는 이제 <laughs> 저랑 같이 이제 가서 이제 이어나갈 것인지. 그래서 이 강의는요, 범용성이 좋아요. 그래서 행정법의 가장 그 뼈대가 되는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제 강의를 안 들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시간을 버리는 게 아니에요. 어디 가서든 써먹을 수 있는 지식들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잘 같이 한번 잘 해보시죠.
쉬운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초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